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오리탕을 끓이겠습니다. 작년에 직접 벗기고 말린 건데 이렇게 다 데쳐서 남으면은 나물 좀 하겠습니다. 데치다가 이렇게 약간 눌러주면 불을 끄면 됩니다. 얼얼한 토란대 독성 때문에 물을 여러 번 갈아주면서 한나절 담가 두겠습니다. 마지막 담근 물은 뜬물에 담가 놓겠습니다. 들깨 크게 한 공기 깨끗이 씻어서 갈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돌이 많이 나옵니다. 들깨 간 물까지 딱 이 리터로 들깨 받쳤습니다. 기름 너무 많은 부분만 조금 띄겠습니다.
이렇게 물, 이렇게 오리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서 된장 크게 한 수저와 끓기 시작하면 소주 넣겠습니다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소주 한 컵 부어줍니다. 끓기 시작 이 분만 끓이겠습니다. 깨끗이 씻은 후 들깨 받쳐 놓은 거 부어줍니다. 좀 촘촘한 채반에 한 번 더 걸러주고 있습니다. 물 일 리터 더 넣어서 된장 두 수저 넣어줍니다. 냉동 보관했던 다대기 한 대접 넣어주겠습니다. 소주 반 컵 넣어줍니다. 끓기 시작 센 불에 오 분 끓이겠습니다. 센 불에 오 분 됐습니다. 토란대 한 대접, 두 대접 넣어줍니다. 저는 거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토란대를 좀 많이 넣었습니다. 고춧가루 반 컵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 이십 분 정도 두겠습니다. 이십 분이 됐습니다. 중불에 다시마 우린물 한 대접 추가하겠습니다. 토란대가 야들야들해졌습니다. 간을 보겠습니다. 멸치액젖 두 개, 세 수저 넣었습니다. 음, 간이 딱 좋습니다. 이렇게 팍팍 끓으면 중약불에 십 분만 더 두겠습니다. 화단에 심어진 미나리 조금하고 깻잎, 이렇게 청양고추 썰겠습니다.
십 분이 됐습니다. 청량고추 두 개 좀 남겨놨다가 이렇게 따로 넣겠습니다. 대파, 미나리, 깻잎도 넣어주겠습니다. 후추. 오리탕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냄비에 따로 덜어가지고 이렇게 끓이면서 미나리 넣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